오시. 태현이 오시. 아! 어머, 너무 이쁘다. 어머, 우리 태현이 왜 이렇게 이뻐? 우와. 우와, 아기 천사다, 아기 천사. 아, 귀여워. 에이, 표정 봐, 귀여워. 아, 기분 좋아. 엄마 아빠가 다 달려와 주니까 기분 좋아졌다. 아, 아, 왜 이렇게 이뻐? 와, 롱다리. 우리 애기 롱다리. 엄마 보는 거야? 응? 태현아. 아! 우와, 우리 애기 대단한데. 이야, 우와. 우와. 와, 우리 집 탐험. 우와. 우와. 태현아. <laughs> 태현이 싫어요? 태현이 재미없어요?
응?
똥똥똥똥. 하나, 둘, 셋, 넷, 다섯.
약속? 잘해보자. 네, 앞으로 잘해보자. 싫어?
싫어.
태연아, 앞으로 잘해보자. 안녕, 엄마.
귀여워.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laughs> <laughs>
자려고 그러는데.
어.
방구 뿡, 방구 뿡, 방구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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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귀여워. 네. 와, 우리 애기 대단한데. 에이. 와. 엄마? 엄마? 태연아, 엄마? 우와. 와. 와. 엄마? 없다. 엄마? 있다. 엄마 없다. 엄마 있다. 안아줄까? 응, 안아줄까? 알았다, 안아줄게. 아래 아들. 네. 오, 안아줘? 알았어, 안아줄게. 안아줄게. 좋아요? 태연아, 너무 기특해.
어우, 지지하는 힘이 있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제대로 섰는데? 우와.
우와, 이제는 여기서도 쓰는 거야?
우와, 우리 애기, 우와.
잘한다.
우와. 진짜 대단하다. 아, 태연이 많이 컸네. 그치? 태연이 많이 컸죠? 아, 태연이 대단해요.
우와, 진짜 오래 들고 있네.
아, 대단해요, 태연이. 아이고, 쉬어, 쉬어. 기분 좋아요? 웃는 거 봐. 태연이 왜 이렇게 귀여워? 어머, 어떡해, 너무 이뻐. 아니야. 아기 천사? 볼하트. 볼하트. 태연이 귀여워. 너는 너가 귀여운 걸 알아? 태연아, 엄마랑 자자. 알았지? 자자. 태연아. 응? 잘까? 아, 아이고, 엄마 좋아요? 엄마도 태현이 좋아해요. <laughs> 아이 예뻐. 아이 포동포동해. 아이 포동포동해요. 자, 밥도 잘 먹었고, 그치? 소화도 다 됐고, 이제 엄마랑 자면 되겠다. 맞지? 엄마랑 자면 되겠다. 태현아, 50일 축하해.
태현이 다 닦겠는데 뭔 동전이야.
태현아, 50일 축하해. 50일 축하해.
<laughs>
태현아. 태현아, 50일 축하해.
다 닦겠는데 뭔 동전이야.
아이 귀여워. 에이, 아, 알았어. 태현아, 태현아, 엄마 아빠 여기 있다.
엄태현, 엄태현.
앞에 있다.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와.
오, 우와.
까꿍, 엄태현이 까꿍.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 귀여워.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 예쁘다. 아, 예쁘다.